안녕하십니까, ESUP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컴오피스 한글 팁 강좌로 목차 만들기에 대한 강의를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대부분 많은 분들이 목차 기능을 몰라서 수작업으로 목차를 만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수작업으로 만들 때에는 나중에 수정도 어렵고 페이지 번호가 변경됐을 때 다시 재구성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또한 이제 노가다 작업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한글에서 목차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가 알고 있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 제목 차례 표시 기능을 이용한 방법이고, 두 번째는 스타일 기능을 이용한 방법입니다. 첫 번째는 초보자들이 하기에는 굉장히 쉽고요. 두 번째는 약간의 전문성이 요구됩니다. 전문성이라고 해서 굉장히 어렵거나 서울대 정도 나와야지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은 아니고요. 그냥 여러분들 조금만 눈썰미나 더 집중해서 들으시면은 충분히 할 수 있는 기능이기 때문에 스타일 기능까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실습에 들어가기 앞서서 기능들에 대해서 제가 안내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일단은 목차를 만들 때, 자, 이렇게 이제 목차를 만들어 놓잖아요. 1번, 2번 이렇게 목차를 만약 한다고 치면은 여기에 이제 커서를 두고 도구에서 제목 차례를 선택을 합니다. 여기 이 부분을 선택을 하면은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 부분에 이제 제목 차례를 표시를 해 놓으면 됩니다. 기능을 여기다 삽입을 하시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러면은 이제 목차 만들기를 했을 때 이게 이제 1번, 2번 이런 식으로 목차가 나옵니다. 자, 표시 기능만 했다고 해서 목차가 나오는 게 아니고요. 목차를 만들 위치, 이제 목차를 만들려고 이렇게 이제 표를 이용해서 이렇게 디자인을 잡아놨다고 칩시다. 그럼 여기 안에다 이제 목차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럴 때 이제 어떻게 하냐? 제목 차례 똑같이 보시면은 차례 만들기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차례 코드로 모으기, 이 기능을 선택을 한 다음에 만들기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목차가 만들어집니다. 아까 이제 1번, 2번 이렇게 두 가지를 만들었잖아요. 페이지 번호는 2페이지와 3페이지 이렇게 해서 만들면 자동으로 목차가 만들어지고, 목차 번호가 수정이 됐을 때 똑같은 기능을 통해서 똑같이 만들면은 계속 수작업으로 번호라든지 이런 걸 바꿀 필요 없이 손쉽게 이제 목차 번호라든지 이런 것들을 자유롭게 할 수가 있겠죠. 두 번째는 스타일 기능을 이용하는 건데, 스타일 기능은 굉장히 편리해요. 세팅만 해놓으면은 굉장히 편리하고 유용하게 쓸 수 있고 굉장히 작업 속도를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인데 대부분 많은 분들이 안 쓰시더라고요. 근데 일단은 스타일을 서식에서 이렇게 세팅을 해놔야 됩니다. 물론 세팅을 안 해놔도 되는데 세팅을 해놓으면 훨씬 좋아요. 그러면 자기가 이제 편리하게 세팅 값을 기반으로 해서 쓸 수가 있는데, 저는 이미 이렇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이 세팅 값은 제가 다음에 설명을 드릴게요. 이번 시간 주제하고 좀 맞지 않기 때문에. 자, 아까와 동일하게 목차를 만들 부분에다 커서를 놓고 여기 이제 이게 개호 1번이면은 개호 1번을 선택을 합니다. 그럼 이게 이제 개호 1번으로 지정이 된 거예요. 자, 여기도 동일하게 목차를 이제 2번 목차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개호 1번을 동일하게 선택을 해주면은 여기에 이제 개호 1번이라는 기능값이 지정이 된 겁니다. 자, 이제 목차 만드는 방법은 이제 목차를 만들 그 템플릿에다가 들어가서 템플릿 안에다 커서를 놓고 도구에서 제목 차례, 그리고 여기 있는 스타일로 모으기, 아까 전에 이거였잖아요. 근데 이건 아니고 스타일로 모으기 해서 우리는 개호 1번만 이렇게 했잖아요. 그럼 개호 1번을 선택하신 다음에 만들기 누르면은 아까 개호 1번을 선택한 부분들이 다 나옵니다. 저는 이제 아까 5번까지 선택을 했기 때문에 5번까지 나온 거예요. 아까 첫 번째 기능인 제목 차례 표시 기능을 통해서 목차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은 제목 구조는 depth 2, depth 2단계까지 만들어 놔서 나라별로 이제 이렇게 정리를 했고, 그 안에 이제 수도라든지 광역시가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했다고 가정을 하고 목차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차를 만들 때는 먼저 목차를 만들어 놓은 이 템플릿을 미리 만들어 놔야겠죠. 그리고 거기 안에 커서를 놓습니다. 커서를 놓고 도구에서 제목, 여기 보시면 이 버튼을 누르시면 나오잖아요. 그럼 제목 만들기를 클릭하시면 돼요. 자, 앞서 저희가 만든 거는 이제 차례 모으기로 했잖아요. 차례 모으기를 해야 되는데 그 전에 아까 뭐를 하라고 했죠? 선택을 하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면은 안 만들어져요. 왜? 여기 표시를 안 해놨기 때문에. 그래서 표시를 해놔야 됩니다. 그래서 표시 기능을 먼저 해야 되기 때문에 도구에서 제목 차례, 그다음 제목 차례로 표시 이렇게 클릭을 합니다. 처음에는 큰 depth만 먼저 해볼게요. 자, 중국까지 순차적으로 하시고, 그리고 이제 목차에다가 커서를 놓고 차례 코드별로 모으기를 선택을 하시면은 이렇게 목차가 만들어집니다. 자, 일단은 삭제를 하고 depth 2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epth 2에다가 놓고, 자, 제목 표시, 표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목차에 올라와서 커서를 놓고 도구를 한 다음에 목차 만들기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아까 중국은 표시를 안 했기 때문에 중국은 안 나온 거예요. 자, 여기서 뭐 이제 가독성을 뭐 높이고 싶다 하면은 1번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어서 굵게 이렇게 표시를 해서 여기서 이제 이 안에서 디자인 작업을 통해서 뭐 목차를 이렇게 만들 수는 있어요. 이거 수정이 가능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자, 이거는 이제 뭐 가독성 향상을 위해서 본인들이 이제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스타일 기능을 이용한 방법입니다. 이렇게 이제 한식, 중식, 양식으로 해서 목차를 잡아놨어요. 자, 요거를 이제 스타일 기능을 이용을 해야 되는데, 자, 서식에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저는 스타일을 미리 세팅을 해놨어요. 이렇게 한식 같은 경우는 개호 1번, 그리고 이제 그 안에 있는 구체적인 한식명은 개호 2번, 뭐 이런 식으로 잡아놨거든요. 자, 여기에 선택만 하시면 돼요. 아니면 단축키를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거는 여러분들의 skill up이 되시면 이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다 이제 만들어 볼게요. 똑같이 목차를. 자, 도구에서 목차 만들기에서 차례 만들기 클릭하시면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아까 전에는 차례 코드 모으기로 했지만 이걸 이제 선택을 해제하시고 스타일을 선택하십니다. 개호 2라고 개호 2에다가 저희가 이제 세팅 값을 줬잖아요. 그럼 개호 2라고 개호 2를 선택하신 다음에 만들기를 누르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굉장히 편리하죠.
이 기능을 이용하시면은 여러분들이 한글을 만들 때 굉장히 속도가 향상되고 문서를 굉장히 체계적이고 깔끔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스타일 기능을 사용하시라고 권장을 할 거고, 그리고 제가 다음 시간에 스타일 기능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에도 더 알찬 강좌를 갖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